안녕하세요. 경매하면 되지 돈돼지입니다.
돈돼지입니다.
형님, 요즘 반값 경매가 아주 많아요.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떨어졌잖아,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도가.
네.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아주 핫한 서울권에 있는 좋은 아파트나 좋은 물건 빼고는 아무래도 관심이 낮아진 건 사실이야.
그렇죠. 경기도권이 워낙 많이 올랐었어요. 아파트 값이.
많이 올랐지.
그렇죠. 그리고 지금 많이 떨어졌다는 소리예요.
그렇지.
그렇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감정금액은 높고 지금은 떨어지고 하니까 반값 경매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지. 예전 수준으로 맞췄을 때는 70%인데 지금은 워낙 감정이 높게 잡혔으니까 이제 반값까지 떨어져 보이는 거지.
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시흥에 있는 반값 경매 아파트를 한번 가져왔는데요. 한번 화면 보시면서 말씀 나누시죠. 수원지방법원 안산지원 물건이고요. 2021 타경 59669번입니다. 매각기일은 2024년 8월 20일이고요. 경기도 시흥시 능곡동 782번지 시흥 능곡 신안 인스빌 1205동 10층 1002호 물건입니다. 아파트고요. 대지권은 21.92평, 전용 면적은 25.7평입니다. 최초 감정가는 7억 1,600에 나와서 지금 49%, 3억 5천까지 떨어진 물건입니다. 많이 떨어졌어요.
사건 번호가 벌써 21년 사건 아니야?
그렇죠. 21년이면 벌써 3년이 지났네요.
그러니까 때가 조금 많이 올랐을 때잖아.
아, 그렇죠. 그때는 조금 비쌀 때죠.
좀 비쌀 때.
네네.
그때 감정 가격을 그대로 놓고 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많이 떨어져 보이게 좀 보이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반값경매죠. 권리사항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소유권 이전은 2018년에 있었네. 거래가 3억 4천.
싸게 샀네요.
그러니까 저 당시만 해도 3억 4천 뭐 요 인근에서 시세가 형성됐겠지.
네.
그런데 2021년에 감정가가 7억이 넘어버렸다는 거 아니야.
그렇죠.
<laughs> 7억이 넘어버렸다가 이제는 좀 많이 떨어졌겠지.
네.
이제 여기서도 보이는 거잖아.
네.
그때 많이 올랐구나.
그렇죠.
그래 놓고 이거 대출을 받은 거 보면은 뭐 근저당 같은 거 21년에 또 있었잖아. 그 다음에는 여러 개 뭐 가처분, 그 다음에 가압류 이런 부분들이 있게 되는데, 가처분 자체가 어떤 소유권의 문제 또는 철거권에 관한 문제로는 아닌 것 같아.
네. 네.
지금 봤을 때는 근저당권에 대한 가처분 문제이기 때문에 후순위 가처분에 있어서는 좀 전에 언급했던 소유권에 관한 문제나 철거에 관한 문제 이외로는 크게 신경은 안 써도 돼.
맞아요. 네.
그래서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싹 사라진다고 보면은 맞을 것 같아.
그러면은 말소 기준 권리 이후에 권리들은 그냥 다 사라진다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크게 문제는 없어 보여요.
그렇죠? 그럼 권리상의 문제는 전혀 없어 보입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겠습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 없음이에요.
주인분께서 직접 사용을 하고 있다고 봐야겠네?
네. 네, 네. 이런 경우에는 좀 명도가 어렵나요?
제일 어려운 게 소유자잖아. 이분들은 여러 내역이 많았잖아.
네.
이런 거를 감안하면은 이분은 진짜 깡통이라고 봐야 되지 않겠어?
맞아요. 저항이 아마 굉장히 심할 겁니다.
그렇지.
이런 경우에는 우리 돈돼지 가족 여러분들도 강제집행을 한다는 생각으로 접근을 하셔야 돼요.
무조건 잔금 납부하면서 그냥 집행 절차 시작하셔야 돼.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 정도 금액에서 협의를 해보시고 안 되시면 무조건 강제집행한다.
맞아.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지 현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입주 연도는 2008년 12월입니다. 뭐 관리사무소 연락처 다 있어요. 네, 요즘에 관리소에 전화하면 미납관리비라든지 알려주나요?
전화를 해서 안 가르쳐 주는 그런 사무소도 있긴 하지만 그런 사무소라도 비타오백 하나 들고 가서 얼굴 보고 얘기하면 <laughs> 알려주잖아 또.
네. 그렇죠. <laughs> 그렇죠. 맞아요. 예. 찾아가서 물어보면 웬만하면 또 다 알려주시고, 아니 내가 낙찰 받아서 미납관리비 내가 납부해야 되는데 안 가르쳐주면 어떡하냐.
그렇지. 내가 돈 주겠다는데.
그렇죠. 그러면 웬만하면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럼.
네. 세대수를 보겠습니다. 394세대고요. 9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최고층은 14층까지 돼 있고, 주차 대수 490대, 한 대 이상 충분히 돼 있네요. 그리고 개별 난방, 도시가스입니다. 방 3개, 욕실 2개. 요즘 뭐 기준 평수잖아요. 전형적인 34평입니다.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시흥시청 아래쪽에 뭐 능곡지구예요.
요즘 그래도 전철이 연결돼 있어서 얼마나 좋아졌어.
맞아요. 바로 역세권이에요.
그러네, 진짜?
네. 네, 시흥 능곡역이라고 뭐 걸어서 뭐 5분도 안 걸릴 것 같아요.
여기 예전만 해도 사실 좀 깝깝했잖아.
네. 그렇죠.
<laughs>
근데 이제 원사 소시선이 생기면서 아주 좋아진 거죠. 여기 동을 보시면 바로 입구에 뭐 상가 옆에 있는 동이에요.
트럭 같은 것만 많이 안 다니면 그렇게 뭐 시끄럽지는 않을 거야.
네.
거기에다 또 10층이니까 좀 덜 하겠지.
그렇죠. 그리고 복도에서 사진을 찍었어요. 근데 아파트는 감정평가사도 내부를 보기가 어려워요.
아, 누가 좋다고 문 열어주겠어?
그렇죠.
<laughs>
그래서 복도 사진만 찍어서 감정평가서에 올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내부를 운 좋으면 볼 수 있지만 아파트는 내부를 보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입찰을 준비를 하거나 할 때 물론 재수 좋으면 안에 인테리어 all로 다 돼 있고 여러 가지 옵션이 잘 돼 있는 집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산정을 할 때는 그냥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고 하잖아, 우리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 돈돼지 가족 여러분들도 뭐 그 안에 어쩌니 저쩌니 뭐 여러 얘기가 있을 수 있는데 내가 보기 전에 믿지 마시고 그냥 무조건 노멀하게 그렇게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 입찰할 때는 웬만큼의 인테리어 비용은 감안하잖아요.
무조건 넣고 들어가지.
그렇죠. 도배장판은 기본으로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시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가 5억에 찍힌 게 있네요.
그러네.
잘 산 것 같은데요?
지금 보니까 약간 오르는 추세인가 보다.
네, 그렇죠.
왜냐하면 지금 보니까 우리 호가 나온 거가 뭐 무조건 정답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아까는 8층에 5억을 사셨는데 지금은 2층이 5억에 나와 있고 그 위에 뭐 10층은 지금 5억 6천에 나와 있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면은 아무래도 사람들의 기대 심리가 올라가고 있다는 뜻이네.
그렇죠. 그리고 네이버 부동산에 제가 보니까 6억이 넘는 매물들도 많이 있어요.
일단 호가 자체가 6억 스타트를 했다는 거 아니야?
그렇죠. 여기 보시면 매매가 5억에서 6억 5천까지 찍혀 있잖아요.
아, 그렇구나.
네. 예전에 7억 주고 사신 분들은 6억 5천에 내놓을 수밖에 없죠.
일단은 지금 봤을 때는 5억보다는 조금 높게 기준가를 잡는 게 맞으실 것 같고, 자세한 부분은 그래도 직접 임장을 가보셔서, 그치?
네. 그렇죠.
동네 분위기를 한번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하지 않을까. <laughs>
<laughs> 맞아요. 일반적으로 아파트 임장을 가보면요, 급매를 꼭 캐치를 해야 돼요.
맞아, 맞아.
네, 급매를 안 하고 이거 어설프게 막 중간 비싼 고가 이런 것만 생각하시고 입찰을 하시면은 나중에 단타를 보실 때 낭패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렇지.
네.
그리고 우리가 급매 같은 거를 정말로 좋은 가격에 있는 급매를 알아봤다고 하면 그거보다 좀 더 낮게 우리가 입찰을 해보고, 만약에 낙찰받은 가격이 급매 가격이랑 비슷하다, 가서 급매 사는 게 낫지 뭐.
네. 네. 그렇죠. 급매 사는 게 낫죠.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그래도 지금 봤을 때 5억에서 6억 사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것 같고, 일반적으로 한 5억 5천.
그 정도 중간값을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긴 하다.
그렇죠. 근데 지금 어쨌든 3억 원대 나온 물건이니까, 네, 지금 충분히 입찰해서 단타 칠 수 있는 금액에만 받으신다면, 네, 충분히 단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렇지. 음. 아무래도 잘만 잡으실 수 있다면 운이 좋으셔서 그러면은 뭐 진짜 뭐 5천 1억 되기도 할 수 있겠는데?
네. 네. 그렇죠. <laughs> 근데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한 얘기죠.
<laughs> 어렵지. 음.
네.
그리고 요즘 아파트나 빌라는 그냥 입찰 가시는 분들이 꽤 많어.
네. 맞아요. 요즘 정보가 인터넷이 워낙 잘 돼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집에서 정보만 보시고 안 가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아파트라도 꼭 임장 가셔야 돼요.
음.
네, 임장을 가셔서 미납관리비도 확인하시고 또 부동산에 가보면 이 물건을 내놨었을 경우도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내부라든지 이거를 부동산에서 정확히 알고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까 얘기했듯이 뭐 급매나 아니면 뭐 현장 분위기 이런 것들도 한번 알아볼 수가 있잖아.
네. 그럼요. 네. 그럼 가신 김에 항상 맛있는 거 드시고, 네, 임장은 꼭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지.
오늘은 반값경매 아파트 한번 해봤는데요. 뭐 낙찰 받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이럴 때 운이 좋으면 좋은 가격에 내 집 마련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기본으로 금액 자체가 그래도 1, 2억대는 아니기 때문에 한번 좀 도전을 해보실 만한 그런 물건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
네. 자, 오늘 시흥시에 있는 반값경매 소개시켜 드렸고요. 앞으로 더 좋은 물건 찾아서 우리 돈돼지 가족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경매하면 되지, 돈돼지입니다.
돈 되십니다.